안녕하세요, 메타키드입니다. 자, 오늘은 재미있는 아이티 업계 뉴스를 가져왔는데요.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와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가 옥타곤에서 현피를 뜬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떻게 하다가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건의 발달은 트위터의 한 유저가 쓴 글에서 비롯됐는데요. 메타가 스레드라고 하는 트위터의 경쟁 앱이 곧 출시된다는 내용의 트윗을 어느 한 유저가 올리자 일론 머스크가 이 트윗에 대해서 답글로 어, 세상은 저커버그의 손에 아무 대안 없이 지배당할 것이라는 부정적인 답변을 달았습니다. 자, 그러자 한 유저가 경고를 합니다. 저커버그는 주짓수 유단자라고 조심해. 그러자 일론 머스크가 바로 맞대응합니다. 그래? 그럼 케이지에서 한판 붙자! 라고 도발을 하기 시작하죠. 그러자 가만히 이를 지켜보고 있던 저커버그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일론 머스크 트윗을 캡처를 하면서 좌표 찍어봐 라고 급발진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에 쫄지 않고 일론 머스크가 바로 라스베가스 옥타곤이라고 진짜 구체적으로 좌표를 찍습니다. 자, 이 트윗을 보자 사람들은 미친 듯이 싸움을 부추기기 시작하면서 각종 언론들도 테슬라 대표와 메타 대표가 옥타곤에서 한판 붙는다고 열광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러한 열광에 일론 머스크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고 생각을 하는지 이천이십삼 년에 있을 가장 재밌는 오락거리가 될 것이라고 자, 가보자고를 시전합니다. 그러자 장난인 줄 알았던 이 싸움이 진지해지는 것을 직감한 일론 머스크의 엄마가 등판을 합니다. 자, 일론 머스크의 엄마의 이름은 메이 머스크로 어, 모델입니다. 자, 모델인데 사람들한테 이 싸움 부추기지 말라고 뜯어 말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서 나는 이 싸움을 반대하고 무조건 반대다. 추도시킬 거다 라고 트윗을 합니다. 자, 여기에도 일론 머스크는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의 어머니한테 코웃음을 치는 이런 이모티콘을 날려주면서 어머니의 경고를 귓등으로 듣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UFC 회장이 등판을 해서 자기가 마크 저커버그와 일론 머스크 둘 다 통화를 했고 둘 다 진지하게 이 싸움을 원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미 걷잡을 수 없이 일이 커지고 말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유저들이 올려주는 일론 머스크와 마크 저커버그의 스탯을 한번 비교해보면, 자, 일론 머스크는 키 백구십 센티미터에 몸무게가 약 팔십 킬로그램이고 저커버그는 키 백칠십일 센티미터에 몸무게가 약 칠십 킬로그램입니다. 전재산은 일론 머스크가 삼백이십 조, 백삼십 조로 어, 둘 다 많지만 수치적으로는 일론 머스크가 살짝 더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사람들이 일론 머스크의 필살기는 자율주행 테슬라로 들이받아버리기, 마크 주커버그는 메타의 수장답게 메타버스의 빈 공간에 가둬버리기라고, 자, 이렇게 장난식으로 둘의 스탯을 비교하면서 열광의 도가니 속에 있습니다. 자, 이 싸움이 진짜 현실로 될지 안 될지는 지켜봐야 되지만, 자, 이 격투기 한 판에 흥행 수입을 자선단체에 기부하는 걸로 한다며 어, 기행을 좋아하는 일론 머스크, 특히 일론 머스크가 자, 이 선의의 한판 대결을 할 명분도 충분히 있을 것 같고, 마크 주커버그는 주짓수 아마추어 주짓수 대회에서 우승을 한 경험이 있는 만큼 격투기에 대해서 굉장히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이게 진짜 현실로 이어질까요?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tech, 메타버스, NFT 관련해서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